갑자기 똘이를 꽉 잡아보라는데 그러자 똘이 녀석 잔뜩 불편한 심기로 으르렁거리더니 또 비양이한테 공격을 퍼붓는다. 야, 비양이가 뭘 어쨌다고 그래? 어이구, 화를 가라앉히지 못하고 애꿎은 비양이한테 덤벼드는데 이에 이찬종 소장이 진화에 나서고 저기 똘이 얘 왜 이러는 거예요?
이게 뭐였냐면은 엄마가 얘한테 힘적으로 뭔가를 복종을 시키려고 하는 거거든.
그래서 바로
복종을 시키는 모습을 어머니가 바로 보여주니까 얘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되게 불편한 거지.
아, 자존심 상했나? 엄마가 꼭 잡아서 화가 났어? 어. 왜 그래? 비양이 아무렇지도 않은데.
자기만의 어떠한 세상을 가지고 자기만의 왕국을 가지고 갔던 거지. 똘이라는 입장에서 이 왕국을 다스리고 있는 거지. 그리고 항상 순시를 해야 돼.
그런 것 같아.
그러니까 똘이한테 비양도라는 섬은 자신이 <laughs> 다스리고 지켜야 하는 왕국이라는 것. 아니 그럼 관광객들한테는 왜 살갑고 동네 개들한테는 적대적인 걸까요?
그거는 우리가 보면은 이제 안내를 하는 거지만 얘 입장에서는 그 왕국을 구경시켜주는 거고 <laughs> 자기만의 왕국을 자랑하고 싶은 거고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와서 얘한테 조공을 바쳤다라고 생각을 들 수 있는 거지.
응. 아.
<laughs> 아, 외지인들의 섬 안내를 자처했던 건 이곳이 자신의 영역임을 확고히 알리고 그 안에서 재미를 느꼈기 때문일 거라고. 그런데
똘이 같은 애들은요, 다니면서 그냥 안 다녀요. 항상 마킹하고 다닐 거라고.
아, 그러고 보니 촬영 내내 비양도 섬 구석구석 쉬지 않고 마킹을 했던 똘이. 이 행동 역시
존재를 드러내고 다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순찰을 해야 돼요.
자신의 왕국에서 자신의 지위를 지키기 위한 일종의 권력 따지기 같은 거라는데,
첫 번째는요, 똘이가 밖에 나가면 누군가한테 컨트롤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 컨트롤이 되면서 어머니하고 같이 산책하는 즐거움을 느껴줘야 되고요.
그러니까 즉 누군가 똘이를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.
도로마다 다 선이 있어요. 이 선이 있고 여기 선이 있고 저 하얀 선이 있고.
예, 예.
그럼 어머니가 먼저 넘어가는 거예요.
어.
야, 일리 넘어와.
예, 가자.
가자.
산책을 통해 똘이한테 정해진 규칙을 알려주는 게 기본. 야외에서는 항상 목줄을 착용하고 아주머니가 이끄는 대로 산책을 하도록 훈련을 이어가는데, 이 훈련을 통해 밖에만 나가면 무법자가 되는 똘이의 행동 역시 차츰차츰 고쳐질 수 있을 거라고. 똘이 녀석 아주머니가 이끄는 대로 잘하네. 아유 기특해라. 근데 그때 목줄을 한 똘이한테 다가온 한 녀석 잠시 서로를 응시하더니 야, 똘이를 향해 달려드는데 그간 똘이한테 당한 게 있어서 그런가? 갑자기 날선 공격을 퍼부는 녀석. 둘 사이에 팽팽한 기싸움이 계속되는 가운데 똘이의 시선을 아주머니 쪽으로 돌리는 이찬종 소장. 이 행동 역시 똘이를 컨트롤하기 위한 훈련의 일부라는데,
내 말에 컨트롤이 돼야 된다라는 걸 어머니의 힘을 보여주는 거예요. 다시 딱 이렇게 딱 돌리는 거예요.
앉아.
딱 돌려놓고. 힘만 돌린다고 생각.
아주머니가 강하게 제지하자 잠잠해진 똘이. 야, 똘이 녀석 이게 웬일이래.